루나라! 그 상대는 알레리아.
음.
엘프의 힘 앞에서 동요하세요. 숲이 맞서 싸움.
육성이 있으니까 궁극의 역병을 같이 들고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.
네.
아니야, 갈자. 갈죠. 사냥, 아니야, 아니. 토큰들은 좀 달라. 예, 갈죠.
그럼 육성만.
네.
음.
사냥꾼이 옛날 사냥꾼이 아니야. 요즘에 육성을 들고 가는 게 좋아요.
아, 그래요?
옛날에는 막 존나 막 5톤에 주문서 깔고 막 이래가지고.
음,
요즘엔 그게 아니라 알 갖고 되게 천천히 가거든요. 토큰드루가 또 요즘 좋은 게 알냥한테 세요. 정리를 못해. 쟤네 폭격도 없잖아요. 동전캘레 해라.
아하.
진실은 죽음 안에
그거 그냥 할 것도 없는데 영능 두 번 씁시다. 어차피 상대도 영능, 어차피 얘 동전캘레 쓰면 어차피 얘도 영능 할 거거든요. 동전캘레 왜 하는 거야 진짜. 내가 도적이면 이해한다.
영능 때리려고.
저 뭐야 저게 왜 하는 거야.
우와.
저 뭐야 삼동아 영, 저 뭐 한 거야. 동전캘레 왜 한 거야 진짜. 나 참.
허허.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네 약점이 너의 최후가 될 거다.
흠,
아,
음, 음.
육성 만화 먹고 폭군 된데 야임까지 발라야 될 것 같아요.
네,
교환비가 너무 안 좋아. 예.
네.
버프까지 하면은 양초화살 한 번 더 써야 되면서 저까지 교환해주니까, 예, 버프 11 바르고 그냥 본체.
그냥 본체.
예. 어차피 상대 쪽에서 정리할 거예요 이거는.
내 무리가 널 끝까지 사냥할 거다.
이러면 여기서 안 되고 수병 발라도 되겠는데?
음,
그렇게 갈게요. 여기서 안 되고 수병 바릅시다. 네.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바로 저 친구는 정리해주면 되죠. 그냥 필드로. 오케이.
다쳐달라고?
네. 정리하시면 됩니다. 아, 그렇게.
아니, 때리고 수병 안 되네.
때리고 수병 내거 죽잖아요. 그러니까 수병 하나 더 못 바르잖아.
아, 이거. 네네네.
네. 그러니까 무조건 바르고 때리는 게 낫죠 이거는.
네. 이게 안 되는구나.
변신해봤자 어차피 또 나오거든.
<laughs>
나와라 야포.
또 변신.
변신. 도발. 네, 이건 변신이다. 네, 도발.
네.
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.
이상한 야수만 안 나오면 되는데.
얘는 중매도 안 깨잖아.
네.
음,
이상한 야수만 안 나오면 되는데. 과연 안 나올까? 아, 오케이. 숲에, 속삭임 숲 쓰면 되겠다. 갈림길 드로우 일단 보죠.
네.
가르쳐 주십시오.
얘도 드로우.
드로드로 해야겠네.
네, 급속도 드로우. 그래서 토큰 늘려놓고.
육성인데? 육성.
아, 왜냐면 속삭임 숲 쓸라 그래요, 그냥.
아,
네, 그냥 급속 쓰고.
가르쳐 주십시오.
일단 이거 보고.
가르쳐
궁이요.
이러면은 그냥 휘두르 본체 칠게요.
네. 본체를요.
네, 저 정리 어차피 할 필요 없고.
음흠.
네. 이렇게 하고 그냥 궁역으로 본체 쓰는 게 나은 것 같아.
네네네.
네. 그러면은 속삭이는 숲을 더 효율적으로 쓸 수, 아, 지금 속삭이는 숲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거든요. 궁격 옆에 나왔으니까. 일단 여기사가 이끼거인에 죽지 않으니까 당장.
네.
그럼 얘는 여기사를 잡으려고 존나 어영부영 할 거고.
개나라. 골락하고 되게. 나처럼.
걸락.
<laughs> 골락하고 되게만 만들어.
멀롭게. 멀롭게. 아, 두 번, 와, 두 개 써. 와.
와.
야, 궁역 본체. 네. 우리 말리드루냐?
가르쳐 주십시오.
본체.
조금 내고.
혹시 방금 휘둘 영능하면 킬각이었나? 안 되는구나? 안 된다. 오케이. 안 돼요, 네.
음흠.
아, 예.
<laughs>
일단 냥꾼 상대로 기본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
네.
토큰 들어가 또 뜨는 이유가 있죠. 그리고 홀방매를 잘 잡아요, 이거는.
골락.